예고 없이 찾아오는 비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불현듯 찾아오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퇴근길 갑작스러운 소나기 속에서 펼쳐진 하윤 씨를 향한 두 남자의 다른 기다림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날 저녁 퇴근 시간이 되자마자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우산을 미처 챙기지 못한 하윤 씨는 사무실 창밖을 보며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눈에 저 멀리 보이는 익숙한 그림자가 들어왔습니다. 지훈 씨였습니다. 그는 회전문 밖에서 묵묵히 서서 우산을 든 채 하윤 씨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어깨는 빗방울에 조금씩 젖어 있었지만 그는 미동도 없이 그 자리만을 지키고 있었죠. 마치 오랜 시간 동안 그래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 순간 옆자리에서 도윤 씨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 우산을 챙기더니 하윤 씨에게 성큼 다가와 말했습니다. 하윤 씨, 같이 퇴근해요. 제 우산 같이 쓰고 가죠. 그의 말은 다정했지만 동시에 망설임 없는 적극적인 태도가 돋보였습니다. 하윤 씨는 잠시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훈 씨가 우산을 들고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보지 못한 것일까요? 아니면 모른 척한 것일까요? 도윤 씨의 우산 아래 나란히 걷는 하윤 씨의 뒷모습을 지훈 씨는 한참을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우산은 쓸쓸하게 기울어져 있었고 빗방울은 그의 어깨를 더욱 무겁게 적시는 듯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나기처럼 찾아온 감정들 속에서 세 사람의 마음은 엇갈린 채 그렇게 빗속을 헤쳐나갔습니다. 과연 지훈 씨의 묵묵한 기다림은 하윤 씨에게 닿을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